출퇴근길에 신나고 유쾌한 동반자 우주 최강 뉴비.
Chinese number one podcast and 유튜브 방송
중국어는 역시
<laughs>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와, 역시.
와, 아, 오늘 우리 만나고 지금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오늘 일요일날 저는 동탄에 나와 있는데요. 어머머, 무슨 일요일이, 오늘 화요일인데 이 촬영하는 날은 동탄에 나와 있는데 우리가 만나고 지금 이 엔지 없이 첫 오프닝을 멋지게 시작했습니다.
네. 아이고야.
방금 삼십 분을 날렸거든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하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네요.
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지쟁이 엄청난 상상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아, 이 뭐가 제가 좀 이게 렉이 걸렸는지 버퍼링이 자꾸 안 돼가지고 어, 심하게 날리고, 그래서 오늘 화요일 방송은 아마 무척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쵸?
네, 동탄의 붐붐 수다쟁이 아줌마 렉 걸린 아줌마 <laughs> 빠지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뭐 이런 경험도 근데 종종 있었긴 했어요.
네.
그쵸?
<laughs> 오늘 좀 심하게 걸렸네요.
네, 요, 근데 요새 유튜브에서는 그래도 우리들이 호흡 잘 맞는다, 뭐 왕진 따당이다 이렇게 칭찬해 주신 분들도 참 많으시고 그래서 되게 감사드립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끔 하다가 지난번에 그 충무로에서 카이트스퀘어에서 한번 녹음할 때도 한 삼십 분 버벅대다가, 예, 지금 그래서 저희는 잠시 멈추고 달걀 제가 두 개 먹고 <laughs> 힘냈습니다.
네. 네. 한번 또 그런 적이 있었죠. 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우고이朋友们.
准备好了吗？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往前冲！
왕첸총. 빠지님, 어제 우리가 했던 표현 중에 두 번째 표현, 첫눈에반하다 뭐였죠?
一见钟情。
또야, 이지엔 쫑칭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할 예문은요, 우리 중국어 에센스 에스씨투 놓치지 않을 거예요 라는 교재의 백구십오 페이지 사백칠십 번, 사백칠십일 번인데요.
네.
그 중에 사백칠십 번 예문에도 이게 나옵니다. 사백칠십 번은 우리 빠제가 대학 다닐 때 이런 일을 많이 당했다고 뻥을 칩니다.
네. 제가요? <laughs>
많은 남학생들이 빠제를 쫓아다녔다고 합니다.
음, 그렇습니까? 저 여대 나왔는데.
아, 여기 나왔어요?
<laughs> 네.
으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你对我一见钟情的，死缠烂打的。
그렇습니다.
네.
사백칠십 번의 문장은 바로 死缠烂打입니다. 지금 빠지가 좀 마음이 급해서 예문으로 바로 스킵해버렸는데 표현은 死缠烂打라고 해서 死 이게 뭐 죽도록, 그 다음에 烂 막 흐물흐물해지고 아주 나쁜 걸 말해요.
死缠烂打. 네, 네, 어, 그랬네요. 死缠烂打. 네. 그쵸.
그래서 상추 같은 거 이제 그 다음날 하루 지나면은 흐물흐물해지고, 그 다음에 술 같은 거 만취했을 때 있잖아요. 烂醉라고 하거든요.
네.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인데 死와 烂을 첫 번째, 세 번째 위치에 놓고 두 번째 缠, 缠자는 무슨 뜻입니까?
네.
纠缠 그, 네, 纠缠에서 이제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러죠?
纠缠
치근덕거리는 거.
치근덕거리는 거.
네.
그렇죠. 빠지 어머니께서 어, 빠지에게 저 좀 그만 때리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때리려고 하다가 어, 이렇게 네.
그래서 때리진 않고 이렇게만 하고 말았습니다. 예, 예, 디테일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원래 자막으로 해도 되는데 음, 그냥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烂, 아, 死缠烂打, 打는 그냥 일종의 하다라는 뜻이, 아, 때리다도 될 수 있죠.
때리다. 네.
예, 때리다가 기본 뜻이고 이제 뭔가를 하다니까 막 치근덕대고 옆에서 괴롭히는 걸 말해요.
네. 그런 느낌.
그래서 우리 한국어로 말하면 가장 좋은 표현이 죽자 살자 매달리다.
네.
죽자 살자 매달리다.
어, 죽다 살자 매달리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지금 예문이 방 그거 했잖아요. 你对我一见钟情的, 네가 对我 나에게 一见钟情 첫눈에 반했잖아.
나한테 첫눈에 반해.
그리고 뒤에 的는 왜 들어갔을까요?
러 대신에 많이 쓰는 거죠.
对야.
네, 뭐뭐 했었잖아. 이제 네.
그렇습니다. 특히 중국의 北方 지역들이 많이 쓰는데 그 문장의 끝에 的가 들어가면 그 的자 자체가 약간 과거형을 이제 표현합니다.
네. 그쵸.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是的 구문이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是的 구문이 바로 과거형이잖아요. 그러니까 是的 구문을 썼을 때는 그 안에 了자를 쓰면 안 돼요. 了나 过를.
그쵸. 네.
그러면 이미, 이미 썼으니까.
이미 했으니까.
그런 것도 나중에 우리 병구 찾기에 보면 나오니까 꼭 좀 공부해 보시고요.
빙구빙구. 네.
빙구 찾기라고 했죠, 음애님이.
<laughs> 전 너무 좋아요. 빙구 찾기.
제목을 바꿀까요? 빙구로? 우리 빙구 찾기 꼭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死缠烂打的라고 했습니다.
네. 네.
아, 이 死缠烂打를 잘해야지, 정도껏 해야지 결혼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정도껏 해야죠. 근데 우리 짠짠 선생님은 이렇게 안 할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하나, 그렇죠.
정도를 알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퀴즈 하나 해볼까요? 어, 술을 마시건 이런 뭐 구애를 하건 간에 적당선에서 그쳐야 된다.
네. 适可而止.
오, 예, 굉장히 기억력이 좋으세요.
아, 갑자기 생각나서. 아, 真的吗?
适可而止라고 하죠.
네.
适可而止. 다 우리 만취인차이나 에스엔에스에서 나왔던 표현들이니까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
맞습니다.
자, 방금 누구, 어, 짠짠 나오시 그렇죠?
네.
자, 여러분 맞습니다.
정도를 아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저희가 이십 분이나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했듯이 반복은 어학의 어머니입니다.
네. 네.
여러분 짠짠 라오스와 함께 세 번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四百七十，死缠烂打。你对我一见钟情的，死缠烂打的。你对我一见钟情的，死缠烂打的。你对我一见钟情的，死缠烂打的。
아우, 잘하셨습니다.
아, 역시 짠짠 선생님.
훌륭해요. 예. 우리 안 읽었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먼저.
네. 你对我一见钟情的，死缠烂打的。
你对我一见钟情的，死缠烂打的라고 했고요.
네.
그 다음 표현은 바로 우리 빠지의 스토리죠.
네.
빠지한테 제가 어제 물어봤습니다. 남편분과 이게 첫눈에 반했느냐 그랬더니 오래 알고 지내서 사랑이 생겼다.
네.
근데요, 이거 내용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오래 알고 지냈나요?
연애를 하면서
그러니까 누구 소개로 만났나요?
아, 对.
소개팅, 经人介绍 또는 뭐 相亲 같은 걸 했군요.
네. 어, 朋友朋友给我介绍的.
일종의 예, 그러니까 经人介绍,经朋友介绍친구 소개로 만났는데 이제 오래 연애하다가 알게 됐군요.
对. 네. 그쵸. 이제 결혼까지 온 거죠.
오래 알고 지내다가 사랑이 싹트다는 중국어로 뭐라고 하죠?
日久生情.
日久生情이라고 하죠.
情. 네.
日, 시일, 나날, 시간이 久, 오래됐지요.
久好久不见에서 나왔죠.
그렇죠. 시간이 겁나 오래됐지요.
네, 久.
그러면서 生 생겨났다.
네, 情 정이생.
感情또는 爱情.
네. 爱情.
그렇죠.
네.
그리고 실제로 感情 자체를 사랑, 애정으로 많이 써요.
아,
그렇습니다. 我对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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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有感情이렇게 쓰죠.
感情呢? 음.
그래서 어제 했던 그 对라는 전치사가 아까 했던 对를 잘 활용하면 좋은 게 아까 했었던 一见钟情도 A 对 B 一见钟情 A 对 B 一见钟情이렇게 되죠.
네. 一见钟情.
순서 이쪽으로 가나? A 对 B 一见钟情 그리고 감정, 애정이 생겼다도 A 对 B 有感情 이렇게 쓰면 되고요.
아라라에 나오죠.
알알알 중국어 말하기 우리 유튜브에 방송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것도 참고로 보시고요.
네.
그 예문이 이런 내용이죠. 전혀 상관없던 그 두 사람이 외국, 이국 타향에 가서 지내다 보면 서로 없던 사랑도 생겨나게 된다.
네. 그렇죠. 네.
그런 걸 보고 日久生情이라고 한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어디서 나왔게요?
老男孩에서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老男孩이라는 그 드라마에서 여자 주인공인 린샤오우의 룸메이트가 있어요.
네.
그 룸메이트 여동생이 자기 남자친구의 여동생이잖아요.
그쵸. 여동생이죠.
그러니까 세 명이 이렇게 이제 가족이 될 뻔했었는데 그 남자친구가 호주에 있는 동안 이제 어떤 아는 지인의 그 딸을 소개시켜주는데 둘이 결국은 바람이 납니다.
그쵸. 눈이 맞은 거죠. 네.
하, 정말 이 국내에서도 붙어 있으면은 바람이 날 텐데 해외에 가 있다 보니까 둘이 이제 뭐 챙겨주다 보니까 그런 감정이 생기는 거죠.
그쵸.
그 표현을 바로 이렇게 했습니다. 多不搭嘎的两个人到了异国他乡，都能发展出一段恋情来，这叫日久生情이라고 했습니다.
有点长。
좀 길죠? 한번 그래도 한번 먼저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 내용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多不搭嘎的两个人到了异国他乡，都能发展出一段恋情来，它叫日久生情。
네, 여기에서 일단 여러분들 포인트로요. 都不搭嘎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搭嘎, 不搭嘎,不搭嘎가 이제 자꾸 닦아야죠.
네. 아, 자꾸 뭐 닦고 싶네. 또 닦고. <laughs> 네.
예. 생전 모르는 사람 얼굴을 닦아?
不搭嘎 또 不搭嘎 아니죠. 搭嘎는 친하다니까 不搭嘎는 안 친하다죠.
안 친하다죠. 네.
음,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전혀 모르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을 이거 北方 이제 사투리로 북쪽 사투리로 不搭嘎라고 합니다.
네.
不搭嘎.
뿌다가, 뿌다가.
그래서 多不搭嘎的两个人 두 사람이 到了 어디에 가면 异国他乡이국 타향이죠.
异国他乡. 타양. 네.
그러면 都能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가 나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네.
发展이라는 단어는 발전하다니까 뭐 국가 경제가 발전하다 할 때도 쓸 수 있지만 남녀 간의 애정이 커지다, 사랑이 커져갔다라고 할 때도 쓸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사랑이 커져서 그러니까 둘의 관계가 발전해서 사랑이 생겼다라고 하면 发展出来라고 해서 방향보어를 뒤에 붙여주면 돼요.
네.
发展出来.
그쵸.
그런데 뒤에 목적어가 一段恋情이라고 했어요. 一段恋情. 어, 한때의 연애 감정이 생기는 거죠.
그쵸.
一段恋情. 근데 얘를 来보다 앞에 넣었잖아요.
네.
그 이유를 혹시 아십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눈에 안 보이는 거? 음, 아니 아니야.
아, 눈에 안 보이는 것.
그게 아니라 이제 이런 경우를 방향보어라고 했잖아요.
네네, 방향보어.
방향보어는 우리 빙구 찾기에서 얼마 전에도 병구 찾기에서 여러 번 했었어요.
네.
사십 번대에 보면 많이 나오는데 목적어의 위치를 어디에 쓰냐가 시험에 잘 나온다 그랬죠.
네네.
그런데 먼저 이제 병구 찾기 사십오 번을 참고하시면 설명이 잘 나와 있으니까 먼저 알려드리고요. 일단 목적어가 이름절 한 글자일 때, 그리고 장소를 나타낼 때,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미실현이라고 해서
장소. 아, 미실현이었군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네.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
아는 것.
그러면 어떤 일이 아직 발생하지 않은 거냐? 상대방에게 내가 뭔가를 명령하거나 부탁하거나 요청했다면 그 대화는 아직 발생하지 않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경우에는 목적어를 来나 去보다 앞에 써야 됩니다.
취 앞에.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전혀 모르는 사람 두 사람이 외국에 살다 보면 없던 사랑의 감정도 생기는 거야 라고 했잖아요.
음, 네네네.
이건 아직 발생한 일이 아니에요.
그쵸.
가정을 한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는 发展出来一段恋情이라고 쓰면 B 틀리고요. 发展出一段恋情来라고 써야 된다는 거죠.
一段恋情来. 네.
예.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었죠. 우리가 그냥 말하기나 쓰기를 할 때는 방향보의 목적어를 전부 다 그냥 来나 去보다 앞으로 넣으시면 돼요.
네. 来나 去앞에. 네.
예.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니 근데 방향보어가 뭔데 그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병구 찾기, 우리 빙구 찾기 사십오 번을 참고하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 문장까지 나와 있고 마지막에 这叫 이걸 가리켜 日久生情이라고 합니다.
日久生情이라고 부른다. 네.
四百七十一，日久生情。多不搭嘎的两个人到了异国他乡，都能发展出一段恋情来，这叫日久生情。多不搭嘎的两个人到了异国他乡，都能发展出一段恋情来，这叫日久生情。多不搭嘎的两个人到了异国他乡，都能发展出一段恋情来，这叫日久生情。
多不搭嘎的两个人到了异国他乡，都能发展出一段恋情来，这就叫日久生情。
这就叫日久生情。
요거 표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같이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多不搭嘎. 아, 저 이거 너무 좋았어요.
네, 다시 한번 또 한번 해보실래요?
네.
안 보고.
多不搭嘎的两个人到了异国他乡，都能发展出一段恋情来，这就叫日久生情。
여러분들도 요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짠짠 라오스와 함께 세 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요. 유익한 내용 많이 공부하셨죠? 오늘 방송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유튜브에서 좋아요, 구독하기
팟빵에서는 하트 꾹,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천원의 행복 후원하기도 부탁드립니다.
꾹, 친구들에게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도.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요일부터는 엔지 없는 수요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노브레이키.
No breaking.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明天见，拜拜。
明天见，拜拜。